제주 미니단호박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제주 미니단호박 2kg, 3kg, 5kg 판매합니다. 제주 미니단호박은 보우짱이라는 품종으로 단호박 중에서도 작고 당도가 높은 작물입니다. 밤과 같은 고소한 맛이 나서 밤호박이라고도 불리며 껍질이 얇아 잘 쪄서 껍질까지도 드실 수 있습니다. 꼭지가 코르크화되어 갈변하고 세로로 갈라질 때 수확하여 후숙을 진행합니다. 일주일간의 후숙을 거치며 수분이 빠지면서 당도가 높아집니다. 제주도의 거센 바람을 맞으며 자란 미니단호박으로 거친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당도가 높고 맛이 뛰어납니다. 물론 바닥과 잎에 부딪히며 기스나 상처도 있지만 맛에는 문제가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미니단호박은 그냥 단호박에 비해 맛있고 중량이 작아 다이어트, 이유식, 1인 가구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베타카로틴 등 영양소가 풍부하고 포만감이 잘 들어 식사 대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찜기, 에어프라이기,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셔도 맛있으며 활용도가 높습니다. 판매가격, 정품 미니단호박 2kg, 특품 3에서 6화, 350에서 650g, 19,000원 무료 배송. 정품 미니단호박 3kg, 특품 5에서 9과, 350에서 650g, 22,000원 무료 배송. 정품 미니단호박 5kg, 특품 8에서 14과, 350에서 650g, 29,000원 무료 배송. 제주 미니단호박 2kg, 3kg, 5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